감사합니다. 이제 민족 고유의 명절인 구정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새로운 또 시작을 생각하는 시점이기도 하고 올 한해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할 것이 기대되는 이 기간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연휴 기간 우리 사랑하는 캠코선교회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과 교제함이 더 깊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가족들과 만나는 시간이 정말 주님께 더 나아가며 기뻐할 수 있는 삶의 예배로 들어갈 수 있는 섬김의 시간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지체들 주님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긴 연휴 동안 아프지 않게 그리고 늘 건강하게 또 주님 때문에 더 한바구음 지으시는 시간 되게 하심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많이 오셨고 특히 자매님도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 저는 안 옵니다. 아유, 그래 감사하지. <laughs> 총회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죽으면 죽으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에서는 가장 하이라이트죠. 죽으면 죽으리라. 이 에스더의 고백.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 믿음을 우리가 쫓아가자. 우리도 신앙의 결단을 내리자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정말 그런 얘기인지를 한 번 더 고민해 보면서 우리 신앙이 그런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는지를 생각해 볼 시간을 가져보고 싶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이제 교회 생활을 할 때 아직도 기억이 나는 한 자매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선교단체에서 정말 헌신적으로 노력하는 자매였는데 어느 날 이제 그 시대도 시대였지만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90년대 때 분위기가 한국 교회 부흥기에 어찌 보면 이제 물론 이제 하락기로 좀 접어드는 과정이었지만 그 정점을 여전히 경험하고 있던 시절이다 보니 교회들마다 이제 성장에 대한 목마름 그리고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가득한 시절이었고 선교단체도 요즘 선교단체들이 굉장히 쇠락했다 하더라고요. 거의 대학생들이 선교단체 잘 안 가는데 선교단체도 뭐 막 성장하는 시절이었고 정말 많은 대학생들이 선교단체에서 헌신하는 시절이다 보니까 그 자매님께서도 선교단체에서 열정과 이제 그 신앙의 뜨거움을 경험하고 와서 교회 이제 청년 공동체를 바라보니까 그 미지근함이 좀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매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가 이제 동기였고 친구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맞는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 모두를 사용하십니다. 근데 이제 얘기가 조금 이상한 게 이런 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이 내 같은 열심을 가진 사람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손해다. 전 처음 들어본 얘기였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그런 얘기가 은연중에 많이 퍼져 있었고 특히 이제 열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청년들 속에 그런 얘기들이 조금씩 회자됐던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그런 얘기 거의 없지만 제가 저기 있었던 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매가 이제 학교에서 아마 들었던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젊은 대학생이 자기 안에 신학이 어디 있겠습니까? 선배들이 하는 얘기 듣고 그대로 하는 거죠. 교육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지 않는 것은 참 하나님 손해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자들이다. 말은 참 맞는 것 같은데 좀 뭔가 뉘앙스가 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자매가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목표의식을 가지고 제시를 하니까 또 그만큼 헌신적이었거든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학교 생활도 정말 열심히 했고요. 특히 성적도 너무너무 좋을 뿐 아니라 선교단체에서도 이제 탑리더로 생활했었고 교회에서도 섬김의 자리에서는 빠지지 않는 자매였던 거죠. 너무너무 이제 열심히 하니까 이제 대부분의 청년들이 그 자매의 말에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나를 쓰지 않는 것은 손해다. 그 말의 뉘앙스에는 나는 열정이 있고 헌신이 있고 노력을 한다는 그런 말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당시 때 청년부도 함께 덩달아 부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한 몇 년 지나지 않아 그 말이 얼마나 허황된 말인지를 깨달는 것은 금방이었습니다. 그렇게 졸업을 했어요. 4년 동안은 청년부 안에서, 대학부죠. 대학부 안에서 능치 못할 일이 없을 것처럼 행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딱 취업을 하고 1년이 넘지 않은 시점에 너무나 초라해져 버려가는 그 자매의 모습을 보기 시작했죠. 회사에 적응을 못하는 겁니다. 회사에서 뭐 내 같은 사람 쓸 수 있다는 식으로 나왔지만 여러분 다 직장생활 하는데 그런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교회 안에서, 아니, 그 직장 안에서 살아남기 쉽습니까? 드러내놓고 막 신앙생활을 하던 자매였다 보니까 직장 안에서도 너무 강력하게 자기의 신앙을 드러낸 거예요. 뭐 술, 담배 문제는 아예 처음부터 벽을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이제 MZ 시대는 이제 그렇게 하면 좀 문제가 되지만 제 기억에 제가 이제 갓 취업했던 그 청년들의 모습을 볼 때는 그때만 하더라도 이 술 문화 그리고 조직 문화가 여전히 이제 강압적이다 보니까 자매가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당연히 이제 지켜줄 거라 생각을 했으니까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한 거예요. 나는 주일날 회사 못 온다. 하나님 앞에 섬겨야 된다. 회식 자리 가도 나는 콜라 마실 거다. 괜찮았습니다. 근데 그게 소리가 이제 커져가기 시작하고 회사 안에서 좋지 못한 시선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자매가 왕따가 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본인은 이제 믿음의 용기를 가지고 지켰다고 생각했으니까 자기는 어려운 거죠. 그러나 그 직장 직원들이 볼 때는 회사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자매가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한 2년 차 안 됐을 때 회사를 떠났어요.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전전하다가 결국 이제 정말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선교단체로 다시 들어가서 간사 생활을 시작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사모님이 되셨어요. 저는 무엇이 옳고 그르다는 표현보다는 그 자매가 그렇게 자신 있게 외쳤던 신앙이 학교 안의 신앙이었다는 것이 증명될 때 정말 좀 충격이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신앙이 직장 안에서 빛을 발하고 정말 우리가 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줘야 되는데 신앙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맹점 안에서 오히려 신앙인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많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오히려 불영향력을 주는, 좋지 못한 영향력을 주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신앙의 고민이 무엇일까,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게 어떤 것인가 생각했던 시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결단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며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에 대하여 어느 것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게 정말 옳은 걸까요? 정말 옳은 걸까요? 물론 여러분 여기서 대답을 잘해야 됩니다. 옳지 않다 안 하면 저는 심각해집니다. <laughs> 표정이 왜 이렇게 심각하십니까? <laughs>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는 물론 여러분에게 타협하라는 얘기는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무조건 모든 것을 다 막아내며 나 혼자 거룩한 사람인 양 행동하면서 그들 속에서 섞여 들어가지 아니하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그 독선적인 생각은 오히려 편협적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지는 않을까요? 에스더서는 그 얘기를 해줍니다. 여러분이 매몰될 수 있는 얘기, 죽으면 죽으리라 이 얘기를 여러분 이 얘기는 다 아시죠? 에스더서의 워낙 하이라이트고 물론 모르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핵심은 이겁니다. 에스더가 이제 신앙의 결단을 내려야 되는 순간에 오늘 본문을 읽으셨지만은 왕 앞에 이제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이제 사람들에게 금식을 부탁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이제 생명을 걸고 이제 왕을 만나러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본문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우리도 강조합니다. 에스더의 신앙을 배우자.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이 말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표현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지금 우리가 에스더서를 쭉 쫓아오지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스더나 모르드개, 또 오라비 모르드개는 불신앙에 가까운 오히려 세상에 더 타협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강구했던 인물이요. 에스더 같은 경우에는 성공하는 바람에 저번 주 설교죠. 눈과 귀가 다 가로막혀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도 모를 뿐 아니라 자기의 사촌 오라비인 모르드개가 생명의 위기 속에 던져둬도 모르고 있었던 사람이 에스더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신앙의 결단을 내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박수 쳐줄 수 있습니까? 한 번 말 잘했다고 그게 정말 신앙입니까? 여러분이 어느 날 직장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여러분이 종교인들 속에서 교회인으로서 신앙의 결단을 해서 그것을 박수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그러나 그게 정말 전부입니까? 우리의 터전은 어디입니까? 이 캠코를 변화시킨 데 있지 않습니까? 진실과 거룩으로, 그리고 그들에게 삶의 모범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삶인데, 신앙적 결단 하나로 그들과 나의 삶의 라인을 하나 끊어서 내가 이렇게 신앙인으로 잘 살았다고 보여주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실제로 모르드개 같은 경우에 그런 인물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쭉 추적해오지만 모르드개는 어떻게 보면 주도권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고 어느 곳에 가든지 자기가 하면은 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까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계산했고 판단했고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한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신앙은 언제부터 성장하느냐? 그게 안 된다는 것을 알 때부터입니다.
저는 아까 말했던 그 처음에 그 자매님께서 지금은 사모님이 되어 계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만나보면 그 이전에 그런 결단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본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는 참 신앙인의 모습을 본단 말입니다. 그 변화가 어디에서 일어났을까? 저번 주 우리가 같은 얘기를 했었지만 내가 중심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 놀라운 신앙의 여정을 본 것 같아요. 실제로 모르드개 같은 경우에 자신이 판단한 대로 세상이 돌아갈 것 같았고 자신이 계획한 대로 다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브레이크가 한번 걸렸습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하만이라는 이스라엘의 대적을 만나고 그 대적 앞에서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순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는 것과 함께 오히려 자기가 한번 했던 그 말로 인하여 나만 죽는 게 아니라 모두가 죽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으며 한 가지를 알게 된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구나. 놀랍게도 신앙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부터 시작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하지 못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신앙은 성장하기 시작합니다. 모르드개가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고백했지만 오히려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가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는 것이 내가 생각했던 나의 삶의 영향력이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이 모르드개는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 가만히 보면 재밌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세요. 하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압니까? 내가 하는 순간 언제나 절벽을 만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아이러니하게 사람은 자신이 있을 때가 가장 멋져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직장생활 하실 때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고 능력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보기 좋지 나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 겸손한 표현이 아니라 무능력한 사람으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참 아이러니하게 신앙에서는 역전입니다. 내가 못한다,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그 순간에 저번 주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그 순간 우리의 주권이 바뀌어간다는 거예요. 이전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그렇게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경 언제나 고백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순간 <coughs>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생활을 오랫동안 하셨지 않습니까? 작게나 몇 년, 크게나 십몇 년 할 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보다 하지 못하는 것이 더 많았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못했다 생각하겠죠. 그게 맞는 겁니다. 그럼 능력은 어디로부터 시작됩니까? 내가 더 노력하기 때문에 생겨야 되는 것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해도 안 되는 순간을 만난다면 신앙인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세상 손을 놓아버리겠죠. 참 재밌는 게 성경에도 똑같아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 속에서 내가 절대 하지 못하는 것을 만났을 때 손을 놓습니다. 사람들이. 모세가 대표적이죠.
이집트에서 40년간 왕자로 살았습니다. 모든 교육을 다 받았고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생각을 했었습니다. 내가 이 정도 힘과 능력과 지혜가 있다면 내 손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으리라. 그래서 이집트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툼이 일어났을 때 이집트 백성을 손으로 때려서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파묻어버립니다. 이 정도는 감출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드러나 버렸고 정적인 자기의 정치 세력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합니다. 도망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광야에 나갔습니다. 처음에 생각했겠죠. 1, 2년만 버티면 돌아갈 수 있으리라. 근데 장장 40년이 지나도 돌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깨닫게 된 거죠. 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거구나. 대부분 세상은 이래 되면 망합니다. 그냥 손을 놓는 거예요. 근데 신앙인 여러분들, 정말 신앙의 진주 같은 일이 뭔지 아세요? 이거를 발견하고 손을 놓는 순간 하나님의 손이 내 손을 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게 모르드개였어요. 모르드개는 그 전에 내시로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까지 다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도 신앙의 모습을 어느 정도 지켜가면서 내가 모든 것에 주관을 가졌기 때문에 내 직장생활도 내 가정생활도 더 나아가 나의 신앙생활도 내가 노력한 만큼 채워줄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의 고백이 그를 나락으로 떨어뜨렸고 그 순간 손을 열어보니 내가 손에 쥔 것은 다 허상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모르드개가 손이 비어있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내 손을 잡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손을 잡은 거예요. 오늘 그게 오늘 얘기입니다. 함께 읽었던 얘기. 모르드개가 갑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것도 에스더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에스더는 여전히 하나님의 손을 보지 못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었어요. 오라비가 지금 죽어가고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죽어갑니다. 그러나 오늘 에스더가 뭐라는 얘기합니까? 아, 너희가 다 죽어갈지라도 나는 내 목숨 살려야 돼. 딱 그 얘기입니다. 오라비, 오빠 내 정말 힘든 건 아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나도 힘들어. 지금 내가 왕 앞에 나아가며 30일이나 지난 이 시점에 내가 마음대로 찾아가며 나도 죽을 줄 몰라. 왕이 금호를 내려주는데 그 아무것도 되는 일이 아니야. 그거 너무 힘든 일이야. 나 못해. 나 못해. 나 못해. 그때 모르드개가 14절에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여러분, 신앙의 고백으로 보면 안 됩니다. 이걸 마치 모르드개가 지금 결단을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줘 이 얘기가 아니라 지금 모르드개는 진짜 모든 걸 내려놓은 겁니다. 나도 못하겠다. 너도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다. 이제 나는 잘 모르겠다. 한 가지만 알아둬라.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 살려줄 거야. 그러나 어떻게 살려줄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너를 들어 쓴다면은 그 자리까지 인도한 것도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나 만약 네가 no를 해도 상관없어. 이제는 모든 것을 그냥 다 내려놓았어. 이제는 하나님이 할 것만 기대하자. 어떻게 보면 신앙인으로서 모든 삶의 밑바닥 속에서 정말 철저하게 자기를 다 비운 모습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신앙의 결단, 무엇을 하겠다, 믿음의 의지 보지 마세요. 지금 모르드개 에스더 그냥 하나님의 자기 인생의 절벽 속에서 하나님만을 갈구하며 모든 것을 그냥 내려놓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절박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인간의 처절한 내면의 고백일 뿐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한 번쯤 그런 경험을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까지 찾아오신 것은 또 다른 길을 찾아서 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지 말자는 거죠. 여러분 내려놓되 하나님을 내려놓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비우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넘지 못할 절벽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도 여러분이 깨닫지 못하고 내 손톱으로 그래서 기어 올라가겠다고 결단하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걸 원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보여주고 싶은 것은 하나님인 거예요. 능력도 기적도 아닌 하나님을 보여주고 싶었던 겁니다. 결국 모르드개 얘기하는 거예요. 너 왕후까지 갔잖아. 사실 모르드개가 만들어준 겁니다. 근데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왕으로 만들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우리가 그 앞에 서 있기만 하자. 너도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 나도 그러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할 거야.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우리 삶의 주인이야. 우리가 할 것은 우리를 비우고 그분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지켜보자. 여러분 정말 그런 신앙을 가지면요, 세상 바뀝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여러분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볼 거니까. 저는 여러분이 캠프에서 어느 직급에 올라가서 내가 이런 것을 했으니까 하나님 살아계신다. 사람들 콧방귀 낍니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사람들을 가면 정말 하나님의 별 같은 존재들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절벽 아래 떨어질 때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뭐 진급도 어려워졌고 지금 이제 진급 다 끝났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만약 안 끝났으면 또 얼마나 마음 상해 돌아가시겠습니까? 혹시나 떨어지더라도, 혹시나 비어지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을 붙잡는 성도가 있을 때 세상이 다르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패턴이 있지 않습니까? 뭔가 내게 불의한 일이 생기고 뭔가 안 되어지면 사람들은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 자신을 책망하든지 하면 세상을 분노할 겁니다. 그러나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아니, 괜찮아. 하나님 이제 나타낼 거야. 우리가 쓰임받을 줄은 잘 몰라. 너도 쓰임받을 줄 모르겠고 나도 쓰임받을 줄 잘 모르겠어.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살려줄 거야. 누구를 통하든지 일하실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성도일 뿐이야. 이제는 정직하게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서 있자. 이게 모르드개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놀랍게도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 내려놓음을 보고 자기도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우리 캠코가 언제 성장할 줄 아십니까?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신앙의 큰 은혜 때문에 어느 이사를 올라가든지 아니면 뭐 회장이 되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려놓는 자들이 많아질 때입니다. 왜? 진짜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지체를 바라볼 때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아, 내 저 지체 바라보면 정말 예수로 사는구나. 직장에서 월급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진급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자랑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로 사는구나. 그 생각이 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향기에 감동이 안 되겠습니까? 모르드개 그 향기를 보이는 거예요. 에스더한테 하라고 얘기 안 해요. 너 하든 말든 상관없어. 이젠 진짜 하나님의 시간이야. 하나님 보고 싶어. 하나님께 달려가야 돼. 에스더 깜짝 놀란 거예요. 다리 붙잡고 부탁할 줄 알았겠죠. 오빠의 그 권위로 너 그러면 안 돼. 무조건 찾아가 얘기할 줄 알았겠죠. 너 알아서 해. 하나님이 너를 세웠다면 하나님이 그때대로 하실 거야. 에스더가 말합니다. 오라비의 하나님을 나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얘기하는 거예요. 금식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무섭죠. 여러분, 오히려 내가 무엇을 하겠다라는 용기보다 내가 내려놓는 게 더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나 진짜 내려놓는 순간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에스더가 얘기한 거예요. 이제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봅시다. 나도 내려놓습니다. 오라비가 내려놓은 것처럼 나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내가 찾아가리니 죽으면 죽겠습니다. 신앙의 결단이 아닙니다. 신앙의 용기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은 인간다운 고백일 뿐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결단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은 용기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때로는 연약해서 무너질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할 수 있지만 그러나 성도가 언제 일어섭니까? 그 실수 속에 모든 것이 망한 것 같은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의 유일한 구세주인 줄 알고 그분을 앙망할 때 여러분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주님의 손이 여러분을 끌어올려 내실 것입니다. 그거 맛보소, 그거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패턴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르드개가 그 손 붙잡고 일어났을 때 에스더도 오라비의 손을 붙잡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부터 보게 되겠지만 역전은 여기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것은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며 내가 상상했던 것의 이상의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을 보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여러분을 내려놓으십시오. 이제부터 일어날 그 역전 드라마, 우리가 명절이 끝나고 2주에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시면서요, 올 한해도 여러분 속에 많은 것이 가득 차 있고 그것으로 내가 올라갈 겁니다. 저도 그렇게 할 것 같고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여러분 잊지 말아줘야 될 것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그 사실 하나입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모를 것 같습니까? 저를 모를 것 같습니까?
그래도 붙잡아 주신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신앙의 성장은 내가 잡을 수 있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볼 때부터 시작된 것을 잊지 아니할 때 올 한해 하나님과 눈 맞추는 그 시간들이 늘어남을 통하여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사랑하는 자들 속에서 하나님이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드릴까요? 하나님, 이제 구정이 지나면 본격적으로 올 한해가 시작될 것인데 하나님, 정말 올 한해는 나를 비우는 신앙이 되고 싶습니다. 이때까지 늘 채우려고 했고 오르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정말 2024년에는 내 한 구석에, 내 마음 한 자리에 하나님이 진짜 주인인 것이 나도 느껴지고 나도 보여짐을 통하여 내 주위의 사람들도 그것을 볼 수 있도록 내 자리에 일부를, 아니 할 수만 있다면 전부를 주께 올려드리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에서 하시는 그 일을 나도 보고 감탄할 수 있는 그 신앙의 기적 같은 은혜가 올 한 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같이 한번 신앙의 내려놓음을 보고 같이 한번 기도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캠코선교회 지체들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될지를 함께 고민하였습니다. 우리 지체들 올 한해도 바쁘게 살아가야 되고 성취해야 될 일도 많을 것이고 얻어야 될 것도 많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자리를 비워두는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다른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더 많은 것을 얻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자리에는 하나님이 왕이 되어 있기 때문인 것을 고백합니다. 올 한해 정말 주님이 왕 되심을 고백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주님 앞에 손을 내어놓고 그리함을 통하여 왕 되신 주님이 내 삶의 주인됨을 볼 뿐 아니라 할 수만 있다면 내 주위의 이웃들도 나를 통하여 그 왕 되신 주님을 볼 수 있도록 나의 성취와 나의 노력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보여지는 그 은혜가 이번 한 해는 우리의 삶의 흔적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삶의 은혜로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캠코선교회 지체들 정말 정말 삶의 여정이 바쁘고 힘든 것 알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만 미끄러져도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기에 붙잡고만 있어야 될 것 같은 그 공포가 매일매일 잠식할 때가 많이 있을 건데, 정말 하나님, 우리는 예수쟁이들 아닙니까? 우리가 붙잡는 것보다 정말 십자가에서 나를 사랑하여 죽어주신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고 있음을 아는 자들이니 올 한 해는 조금이라도 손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 손 한 번 더 붙잡으시도록, 내가 잡으려고 했던 것도 주님의 손을 보고 내려놓고 주님의 손으로 주님의 눈으로 그 일들을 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이 목말라 하는 하나님의 실존을 우리의 내려놓음을 통하여 보여주는 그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그리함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 놀라움이 우리 캠프 안에 가득한 것을 우리 신우의 지체들이 다 보고 그 기쁨을 만끽하는 은혜가 올 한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케 하심이 주님을 바라보기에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을 위하여 나의 것을 내려놓고자 결단하는 캠코선교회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의 은혜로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